안녕하세요. 코어 매매입니다. 어, 시장에 다양한 매매 방법이 있죠. 돌파도 있고, 뭐 눌림도 있고, 스윙도 있고, 뭐 이게 다양한 매매 방법들이 있는데, 자, 그 중에서 눌림 매매 같은 경우가 이게 보시게 되시면 아무래도 고가권에서 사지는 않잖아요. 어느 정도 가격이 눌렸을 때 사게 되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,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이점이 있어요. 가격적인 효율을 따져봤을 때. 거기다가 이게 아무래도 상승, 지금 이 차트 엔에이치엔케이씨피처럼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때는 이게 리스크 대비 수익이 굉장히 커질 수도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이 크게 크게 나오니까. 또 이게 눌림매매라는 부분 자체가 상승이 나왔던 애들 위주로 좀 눌리면 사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기준이 좀 명확하죠. 가시적이기도 하고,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눌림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고 생각은 하는데, 다만 그렇다고 이제 이 아무 종목이나 눌림매매를 하면 안 되거든요. 아무래도 이 올라가는 매매의 경우에는 좀 약간 타이트하죠. 손절폭이라던가 이 매매 진입 타이밍 같은 것도 타이트한 편인데, 이 내려오는 이 눌림매매 같은 경우에는 자칫 손절 범위가 엄청 넓어질 수도 있고, 또 손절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했을 때 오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눌림 종목을 선정을 하는 이, 이 기준을 되게 명확하게 가지고서 미리미리 종목들을 파악하고 이 접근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예, 일상을 살다 보시면은 이렇게 종목들을 정리하기 어려운 날도 있을 수 있고, 또는 아직은 이런 눌림 매매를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이 기준 선정이 어려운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분에 맞춰서 이 눌림 매매 종목 선정에 도움을 드려볼 수 있는 이 검색식을 함께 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이게 절대값은 아니에요. 이걸 토대로 눌림 매매하면 모두 다 이제 큰 수익을 거둔다, 뭐 이런 절대값은 아닌데, 이렇게 기준을 잡아놓고 이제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 또는 수익이 나는 패턴에 맞춰서 넣고 빼고 하시다 보면은 이 기준을 잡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이 조건 검색 창 공일오공 창을 열어서 조건 검색을 하나씩 추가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넣어줄 건 거래대금이에요. 이제 거래대금을 검색을 해보고, 이 상단에 거래대금 보이시죠? 이 거래대금 눌러서 하단에 더블 클릭해서 이제 적용을 합니다. 이제 여기서 뭐 보시면은 이제 일 단위도 있고 주 단위도 있고 뭐 분 단위도 있어요. 근데 일 단위로 계산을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일 단위 보이시죠? 백만 원 단위라는 거. 그래서 이렇게 삼 하면 이게 삼백만 원, 그리고 삼천만 원, 삼억, 삼십억, 삼백억. 최소 삼백억은 이제 발생하는 종목들을 볼 거고, 이거는 최대치까지 해서 삼백억 이상, 그리고 최대치 이하로 수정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값이 변경되죠. 이렇게 설정한 이유가 이 거래대금을 삼백억 이상 유지한다. 그러니까 주가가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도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이 종목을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서 거래대금이 활발하게 발생을 하고 있다. 이 조건을 만족하려고 이 수식을 넣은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여기서 이제 기간 내 거래대금이라고 쳐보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딱 뜨죠. 하단에 더블 클릭 딱 해서 이제 조건을 설정을 할 건데, 제가 이제 방금 종목이 하락을 할 때 거래대금이 터지는 게 시장의 관심도 측면에서 이제 살펴봐야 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내려가는 것뿐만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 내려올 때 관심이 높을 수 있는 이유 자체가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많이 바라봤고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이거든요. 엔에이치엔케이씨피로 보시면은 이런 과정에서 힘이 보여졌으니까 이렇게 눌릴 때도 어, 단기 저점인가 하면서 사람들이 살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변동폭도 빨리빨리 나오고 시간적인 부분도 늘어짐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기간 내 거래대금도 한번 늘 겁니다. 자, 그럼 다시 그래서 얘를 저는 이제 자, 여기서 값을 일봉 주기로 해서 자, 이거는 일단 이십으로 바꾸겠습니다. 이십으로 바꿔놓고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백만 원 단위 적혀 있죠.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해보면 이, 백만 원, 천만 원, 억, 십억, 백억, 천억. 그래서 이천억 이상은 터진 종목들, 그거를 총 이 회 이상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정한 값을 말씀을 드려보면 자, 이렇게 차트를 딱 봤을 때 영봉전 기준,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해서 이십 거래일 안에 이천억 원의 거래대금이 두 번 이상 발생했냐, 그걸 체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번만 체크를 해도 상관없는데 전 두 번을 함으로써 조금 더 신뢰도 있게 강하게 올라왔냐를 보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걸 수정해서 적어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어찌됐건 조정, 저희가 눌림 매매를 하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주가가 떨어져야겠죠. 그래서 주가 등락률 딱 쳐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아래 나오죠. 더블 클릭하시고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종가, 그러니까 어제 대비 오늘의 종가가 몇 퍼센트 이상으로 떨어지면 할 거냐. 그래서 저는 한 대형주도 있다 보니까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만 설정을 하겠습니다. 이런 경우 이 퍼센트 이하가 되겠죠. 마이너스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이렇게 발생을 하면 수식에 걸리게끔 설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설정 바꿔주시고요. 수정해 주시고, 마지막으로 이제 기간 내 주가 변동폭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. 그럼 바로 뜨죠. 그래서 얘도 더블 클릭해서 추가를 하겠습니다. 수식을 넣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눌림매매의 경우도 어찌됐건 이 단기간의 가격 변동폭을 이용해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경우도 있잖아요. 뭐 아니면 추세를 먹는 경우도 있지만 어찌됐건 단기간 가격 변동폭이 나온 애들 중에서 이 변동성을 이용한 눌림매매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소한 어느 정도의 가격 변동폭이 나온 종목인지를 설정하는 값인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보면은 저희가 공을 낮은 곳에서 통 떨어뜨리면은 반등이 조금 나오잖아요. 근데 반대로 높은 곳에서 공을 툭 떨어뜨렸을 때는 공이 되게 높게 다시 튀어오죠. 이 내려가는 힘에 따른 반발력도 강하기 때문인데 주가도 이랑 비슷해요. 결국에는 주가가 강력한 변동성을 보이면서 이렇게 크게 반등이 나오거나 크게 상승이 나왔을 땐 얘가 떨어지면 그 반발하려는 힘도 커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이 자연현상을 이용한 눌림매매를 하기 위해서 최소한 얘가 이 기간 동안 몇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을 보였나 라고 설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여기를 이십 봉간으로 할게요. 그럼 최대 이십 거래일 동안 주가가 움직인 정도의 최고와 최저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설정한 값은 이 오늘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 거래일 이내에 최저와 이 최고의 변동폭이 최소 이십 퍼센트는 나오는 종목을 선정을 해라 라고 이렇게 넣은 거죠. 이 값은 개인적으로 변경하셔도 상관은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눌림 종목 선정 조건 검색식의 수식은 완성이 됐어요. 또 이렇게 조건 검색이 완성이 됐으니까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내 조건식 저장을 눌러주면 여기다가 주차연 눌림 매매라고 하고 전 주차연에다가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놓을게요. 이렇게 제 내 조건식에 저장이 되어 있죠. 여기서 검색을 누르면 종목들이 뚜루룩 나오는데 검색하기 전에 대상 변경을 눌러서 관리 종목, 딱 봐도 이런 종목 볼 필요 없잖아요. 환기 종목, 뭐 정리매매 이런 것들, 불성실 공시기업이라던가 이티에프, 스펙, 이티엔 뭐 이런 것들 해서 저장을 하고 검색을 누르면 이게 뜨죠. 종목들이 떠요. 제가 설정한 값에 맞춰서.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게 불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시간 검색을 눌러보면은 조그마한 창으로 하나 더 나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기서 봤을 때 사실 많은 종목을 선택할 필요도 없어요. 저는 만약 여기서 매매를 했다면 네이버? 네이버의 오늘 조정에 반등이 나올 수 있나, 아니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나, 아마 이 부분을 봤을 거고, 잠깐 가격을 보면은 뭐 이 정도 구간에서 뭐 등락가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여기를 깨고 내려가더라도 개인적으로 들어왔던 거래대금이 보시면 막 삼 조씩 들어왔잖아요. 역대급으로. 그래서 뭐 그냥 그대로 죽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고, 뭐 비슷한 맥락에서 지투지 바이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상단권에 있죠. 얘가 이제 밀리는 과정이 있긴 한데 딱 봐도 탄력 좋았잖아요. 엄청나게 강력하게 올라왔던 종목이 이렇게 또 눌리는 과정이 있고, 이런 구간 깨지면 뭐 다음 구간 보면 되죠. 뭐 이런 구간 내에서 또 등락이 나갈 수도 있고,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 조건 검색식은 절대값은 아니지만 적어도 아무 종목이나 선정하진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종목들을 모아서 당장 매매가 아니라 모아놓고 얘네가 어느 가격권에서 반등이 나오는지도 살펴보고, 아니면 진짜로 반등이 나오나 밀리나 뭐 이런 것도 살펴보고, 이후에는 어떤 움직임을 보이나 이런 것들을 차츰차츰 이제 누적해 가면서 본인의 매매 관점을 확실히 하시라는 거죠. 그런 기준을 잡기에 나쁘지 않은 검색식이라는 거고요. 자, 이, 그리고 이 검색식을 좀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이상한 종목들이 있죠. 애매한 종목들. 그런 부분에서 잔손절 나가는 것도 아마 좀 줄어들지 않을까 정도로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일단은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더 많은 내용들을 전달하고 싶은데 영상이 좀 중구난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이 인기가 있다면 다음 영상에서 이 조건 검색식을 가지고 실시간 시장에서 대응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담아서 영상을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